안녕하세요, 모드니치입니다. 오늘은 캐주얼하면서도 감성 낭낭한 느좋 핀터레스트 코디 따라잡기를 준비했는데요. 바로 첫 번째 코디로 가보시죠. 첫 번째 코디는 너무너무 lovely하면서도 힙한 polka dot 스커트 코디인데요. 도트 무늬가 포인트가 확실해서 basic한 top과 함께 매치해줄게요. 먼저 이 블랙 top을 입어줄 건데요. 찰랑거리는 소재로 draping이 자연스럽게 떨어지고 off-shoulder one shoulder를 자유롭게 연출할 수 있어요. 어깨에 스트랩이 있어서 넥라인, 백라인에 포인트를 더해줄 수 있답니다. 바디라인에 착 감기는 이 느낌. crop한 기장까지 라인이 은근하게 드러나서 너무 예뻐요. 다음으로 룩의 메인템인 도트 스커트를 입어줄 건데요. 아니 잠깐, 살짝 대보기만 했는데 벌써 느낌 확 오는데요? 사진처럼 밑단에 프릴 디테일 포인트 살려줬고 A라인 실루엣이라서 살랑살랑 더 말라 보이는 느낌. 여기에 버클 포인트에 미디 부츠까지 더해주면 첫 번째 핀터맛 도트 코디 완성! 부츠가 힙한 느낌이라 lovely함을 잡아주고 트렌디하고 캐주얼함을 더해줘요. 머리는 natural하게 풀어헤쳐서 꾸안꾸 느낌 완성! 부담스러울 수 있는 도트 패턴을 블랙으로 눌러 daily하게 연출하면서도 말해뭐해 핀터무드 느낌 완성! 슬림한 실루엣의 아이템으로 bodyline을 강조해 feminine하면서도 군살은 쏙쏙 가려주니까 일석이조 효과까지. 바로 두 번째 룩으로 넘어가 볼 건데요. 핑크 셔츠에 생지 데님을 이용해서 상큼하고 시원해 보이는 룩을 입어볼게요. 먼저 핑크 셔츠 입어줄 건데요. 핀턱 라인 디테일로 포인트는 물론 캡소매로 팔뚝살 쏙 커버해주는 실루엣. 짠! 아니 핏이 여유있어서 그런가 엄청 말라 보이지 않나요? 마이너스 3kg fit. 컬러도 너무 예쁘고 일단 이 도트 스커트랑도 너무 잘 어울리는데요? 아니 진짜 괜찮은데? 그래도 일단 할 건 해야죠. 생지 데님 입어줄게요. Low-rise wide flare fit으로 일단 fit 합격. 좀 길긴 해서 벨트도 얹어줄게요. 벨트는 클래식하게 square 버클 블랙으로. 오, 좋아요. 골반 더 넓어 보이고 허리는 말라 보이는 fit. 여기에 캐주얼함을 더해줄 벨크로 스니커즈와 daily한 블랙 big bag, oval 안경까지 얹어주면 짜잔! 사진 속 언니가 저보다 더 길쭉하시긴 한데 이 정도면 똑같지 않나요? 그나저나 셔츠랑 플레어진 fit 조합이 예술이네요. 다이어트가 필요 없는 fit. 일단 입어보셔. 세 번째 룩으로 넘어갈게요. 이번에는 cool girl 느낌 가득한 스트라이프 팬츠 코디인데요. 네이비 스트라이프에 빨간 맛을 더한 red point 코디 보여드릴게요. 메인템인 스트라이프 팬츠 입어줄 건데요. fit 보고 놀라지 마세요. Balloon fit 너무 예쁘게 떨어지지 않아요? 셔츠 때문에 잘 안 보이니까 빨리 티셔츠 같이 입어줬습니다. 허리는 탄탄하게, 밑은 wide balloon fit으로 체형 싹 커버해주면서 뒷면 carpenter 디자인에 레드라벨 포인트로 빈티지함까지. 빨리 red shoes까지 신어줄게요. 힘들어. Roll-up을 해줘야겠어요.
아주 좋은데요? 여기에 힙한 선글라스까지 얹어주면 프렌치룩에 한 발 더 가까워진 느낌. 마지막으로 아까도 들었던 가방까지 매주면 마지막 룩 따라잡기도 완성! 이 쿨한 느낌. 이건 누구나 도전할 수 있어요. 지금 당장 get하러 가. 모디님들은 세 가지 룩 중에 뭐가 가장 마음에 드시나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안녕!